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형 해밀턴 엑스원 플러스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?
어, 언박싱, 네.
일단 박스를 봐도 간지가 나죠.
간지가나요?
간지가 나죠.
<laughs> 네.
휴대용 유모차 중에서는 엄마들 선호도가 가장 좋은 제품인데 이천이십이 년 제품 한번 언박싱 들어갈게. 일단 꺼내보면 요새는 이렇게 잘 마무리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혹시라도 망가지지 않게 잘 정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들어있고, 보면 안전바 들어가고 얘를 집어넣을 수 있는 캐리백, 유모차를 깔끔하게 집어넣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방풍 커버 이렇게 들어있어요.
어, 네. 어, 네.
예전에는 유, 유모차를 접고 조립하고 이런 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요새는 보면 앞바퀴도 장착이 돼 있어서 뒷바퀴 정도만 끼우고 안전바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보면 일단 살짝 펴볼게요.
어, 네.
펴보면 바퀴 꺼내서 바퀴를 들어서 옆으로 아무 작동할 것도 없이 구멍에다 그냥 딱 끼워서 찰칵.
어, 된 거예요?
예, 그러니까 뭐 크게 선수가 아니어도 어, 편하게 할 수 있게 끝.
오. 아, 정말 똥손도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되게 쉬운 그런 거네요.
예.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안전바, 안전바도 고기, 구멍에 그대로 그냥 끼워 주시기만 하면 되고, 이렇게.
네.
그래서 조립은 끝.
와. 네.
그리고 선바이저도 지퍼가 있는 이 뒤에서 해서 조금 더 넓게, 그리고 속에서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서 햇빛을 조금 더 가려줄 수 있게.
오. 네.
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해밀턴은 바뀐 거는 일단은 색상이 여섯 가지로 색깔이 많이 늘어났다는 거.
여섯 가지요?
그래서 인디블루 여기 밑에 있죠?
네. 아, 네.
자, 색깔이 응, 알아서.
<laughs> 네. 편집자님이.
이 제품이 네덜란드 제품이라고.
아, 네.
근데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애들이 네덜란드 애기들이야.
아, 그래요?
어, 그러면 이걸 끌고 다니면 우리 애, 애기들도 예, 그렇게 행복해질 수 있다는 점.
<laughs> 아, 네덜란드 애기들처럼 행복해지는 거예요? <laughs> 오, 네.
어. 그래서 이제 얘가 가장 좋은 장점은 애기를 안은 상태에서도 유모차를 접고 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. 애기를 딱 안았어요.
네.
그 다음에
한 팔로 그냥.
한 번에 접을 수 있고, 애기를 태우려고 할 때 살짝 벌려서 바퀴를 따라오면 되는, 바퀴만 따라와서 하면 한 손으로.
어, 네. 아, 진짜 쉽네요.
네.
네.
그래서 아기를 눕힌다든지 안 눕힌다든지.
네.
그래서 다른 제품은 꼭 두 손을 써야 되는 단점이 있지만 이 해밀턴 제품은 원터치로.
네.
일단 해밀턴은 밤에 나갔을 때 빛을 반사할 수 있는, 응, 그렇지.
어, 이게 여기에 있어요?
그리고 이제는 다른 제품보다 오 점식 벨트가 정말 자석인데 여기 가까이 보면 화살표 방향 있어.
오.
화살표 방향만 밀어주면 착각 착각.
오, 되게 독특한 방법이네요.
굉장히 옛날에 뭐 갖고 있는 다른 제품보다는 더 편한 자석.
네.
갖다가 그냥 철컥철컥 붙이기만 하면 끝나는.
오, 네.
발판도 밑에서 내려주는 발판으로 아기가 컸을 때는 발판을 따로 쓸 수 있고, 아기가 어릴 때는 올려서 눕는 각도로 아기를 눕혀서 사용할 수 있고,
네. 어, 되게 아기가 편안하게 딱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치? 그리고 보고 보면 브레이크도 한 발로 편하게 눌러줄 수 있게 원터치 방식으로,
어, 역시 이게 휴대용 유모차잖아요. 뭐든지 간단하게, 네, 한 번에 원터치로 할 수가 있네요.
네, 간단하게. 기본적으로 휴대용은 이십 킬로그램 정도까지만 지탱을 하는데 얘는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지탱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게감 있는 친구들까지도 편안하게 쓸 수 있다는 거.
네. 네.
그래서 편하게 쓸 수도 있지만 아까 봤을 때 원터치라는 거.
네.
그래서 가장 엄마들 요새 해밀턴 제품을 좋아하는데 이십이 년도 제품은 일단은 원단이 주름이 조금 덜 가는 원단, 그리고 색상이 여섯 가지로 늘어났다는 거.
어. 네.
그거만, 그게 큰 바뀐 점. 오늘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
끝.
네, 오늘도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형 해밀턴 X1 플러스를 알아봤는데요. 오토 폴딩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, 또 네덜란드의 감성을 담은 제품이니만큼 이제 네덜란드 아이들처럼 아주 행복하고 자유롭게 아기들이 사용할 수 있겠죠? 그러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